네, 소문자 O를 쓸 건데요. 대문자 O랑 소문자 O랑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크기가 다르거든요. 그러면 우리 기억하시죠? 대문자 O는 요 두 칸에 크게 동그라미 딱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게 대문자예요. 소문자 O는 요 한 칸만 동그라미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O. 그러니까 모양은 똑같은데 네, 크기가 다른 거예요. 소문자 O. 한 번 더. 소문자 O. 네, 소문자 P를 쓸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모양은 동일한데요. 쓰는 위치가 조금 달라요. 그래서 대문자 P를 먼저 써볼게요. 대문자 P 기억나시나요? 요 두 칸 위에 이렇게 쓰시고 위에 볼록 한번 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면 소문자 P는 모양은 똑같다고 했는데 직선이 여기서부터 내려와요. 그리고 여기서 볼록 하는 거예요. 그죠? 모양은 똑같죠? 다시 한번 써볼게요. 직선을 이렇게 아래 두 칸을 해주시고 볼록. 소문자 P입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볼록. 이렇게 해주시면 소문자 P가 됩니다. 네, 소문자 Q 쓰겠습니다. 소문자 Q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 칸 한 칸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해주시고 밑으로 내려주세요. 네. 근데 꼬부라게 하시면 안 돼요. 이게 꼬부라지면 그건 G가 되는 거고 그냥 내려준다라고 생각하면 바로 Q가 됩니다. 거의 구자 느낌이죠. 구자 느낌. 다시 요렇게 해주시고 내려주세요. Q예요. 다시 동그라미 해주시고 직선으로 내려주고 끝입니다. 소문자 Q가 됩니다.
O O O. P P P. Q Q Q.